대전과학기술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요즘 가장 주목받는 분야인 생성형 에이아이 마스터 과정과 꾸준히 인기 있는 바리스타 이 급 자격증 과정이 개설되었는데요. 직장인도 참여하기 좋은 저녁 시간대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마스터 과정은 ChatGPT, Gemini 등을 활용한 컨텐츠 제작 마스터 과정입니다. 경험과 실력을 겸비한 여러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으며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바리스타 이 급 자격증 과정은 커피를 사랑하고 자격증 취득에 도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기회입니다. 숙련된 강사님들의 자격시험까지 꼼꼼하게 지도해 주시는데요. 미래를 준비하는 에이아이 기술과 전문성을 갖춘 바리스타 자격증을 대전과학기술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만나보세요.